그녀가 진입하자마자 차트가 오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불립니다. 일 년 만에 일 분봉을 완성한 여자. 일 년 동안 하루 열두 시간씩 일 분봉만 파서 백테스트 실전 매매를 반복하며 자기만의 일 분봉 스캘핑 시스템을 구축했고 일 분봉 시장을 자기 영역으로 만든 그녀의 이름은 엠마. 엠마는 매일 유로 달러 scalping을 하며 미친 듯한 정확도로 단기 변곡점을 잡아내며 우크라이나 출신의 유튜버로 이미 해외에선 소액 시드를 단기간에 불려낸 걸로 유명합니다. 더 놀라운 건 일 년 만에 이 기술을 터득했다는 것이고 커뮤니티에서 한 가지 전설이 퍼집니다. 팔십 달러로 시작해 단 세 번의 스윙 scalping으로 만 달러를 만들었다. 초창기 영상에서는 하루 열두 시간씩 일 분봉만 붙잡고 있던 그녀의 장면이 볼 수 있고 엠마 패턴북이라고 부르는 캔들 육 패턴이 탄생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팔십 달러를 한 시간 만에 일만 달러를 벌 수 있게 해준 이 엠마 트레이더의 트리플 모멘텀 시스템 나도 사용하게 된다면 과연 승률이 높아질까? 그래서 저는 직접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엠마가 알려준 대로 캘트너, MACD, 슈퍼트렌드 지표를 접목시켜서 저는 일주일간 상승 시그널이 뜨면 롱을 사고 하락 시그널이 뜨면 숏을 사면서 시그널 지표가 시키는 대로 다양한 종목들을 backtest를 해본 결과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접목시킨 매매로 저는 일주일 동안 원금을 를 늘리면서 굉장히 유의미한 테스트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돈을 버실 수 있도록 빠르게 이 연구 결과, 즉 트리플 모멘텀 지표를 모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영상에 나온 모든 자료와 노하우들은 채널 소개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더 자세한 지표 영상은 채널을 통해서 확인해주세요.